네, 안녕하세요. 십이월 십삼일 화요일 여섯 시 오십팔 분 비트코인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차트는 주봉 차트입니다. 그래서 주봉 차트가 지금 현재로서 이제 오일선이 확정이 되면서 오일선 한번 찍고 다시 올라가는, 그리고 요 라인을 아직 넘지 못하고 올라가긴 했지만 조금 그래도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을 다시 한번 보시면 일봉에서 지금 현재 이십일선, 이십일선을 딱 맞고 이제 다시 여기 상단 추세 안으로 현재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CPI 지수가 오늘 열 시에 발표할 예정이니까 여기 이제 라인을 이제 수렴을 하면서 위든 아래든 조금 급하, 좀 변화가 심한 것이 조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시간 봉을 잠깐 보시면 원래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여기를 딱 이제 이탈을 하고 하고 여기 있을 요, 요 부분에서 이제 숏 타점이 이제 있을 수 있었는데 여기 보면은 이제, 이제 내려갈 것 같았지만 다시 올라가 주면서 여기 되게 애매한 걸치면서 되게 애매한 거래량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거래량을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막 엄청 많은 거래량도 아니었고 지금 여기를 계속 비벼주는 형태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매매하기가 좀 어려웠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런 부분에서는 만약에 하더라도 스탑 로스를 짧게 했으면은 뭐 큰 그 손실은 없었을 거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여기를 지금 이 추세선을 벗어나지 못하고 지금 있고 있긴 하지만 현재 지금 십칠 점 이오 한 십칠 점 이 케이 이상 이거 확, 확정돼서 몸통으로 이제 꽂아주게 된다면은 이제 좀 날아갈 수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열 시 반, 오늘 열 시 반 한 요쯤 되겠네요. 아니구나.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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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요쯤 되겠는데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열 시 반 이제 이 되면은 위든 아래든 지금 현재 상황을 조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일 중요한 것, 것은 저희가 에프티엑스 사태로 이렇게 떨어졌던, 떨어졌던 분이 상승을 지금 여기 십칠 점 사 케이까지 이뤄냈습니다. 거기에 피보나치를 그어보면은 현재 지금 거의 이제 일 라인까지 오긴 했지만 만약에 오늘 CPI 지수가 뭐 높게 나온다고 하, 했, 했을 때 영 점 오 부근, 영 점 오 부근과 현재 여기 매물대를 이렇게 보시면은 십칠 점, 십육 점 사 케이 라인이 매물대가 이렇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영 점 오 라인과 매물대가 겹치는 십육 점 사 케이를 이렇게 이탈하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십육 케이 그리고 이제 전 저점을 깰 수 있는 상황이 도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십육 점 사 케이가 깨진다고 하면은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전 고점이 십칠 점 사 케이를 터치를 하고 몸통 마감을 한다고 하면은 현재 여기 십일선과 주봉의 십일선과 일 점 삼팔이 부근 십팔 점 일 케이 라인까지 상승할 수 있는, 어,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오늘 씨피아이 발표는 십육 점 사 케이 그리고 십칠 점 사 케이 여기 라인을 보시면서 매매를 하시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업비트 시황 잠시 보시면요. 업비트는 지금 현재 스택스, 비트코인 에스브이 그리고 넴이 조금 이제 흐름이 좋고요. 그리고 아크, 플레이뎁, 웨이브, 아이큐가 지금, 어, 좋지 않은데 아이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봉의 이십일선 이제 딱 와닿았죠? 여기를 이제, 어, 쭉 내려가지고 이제 하락 돌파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 요, 여기 이, 이 차트도 조금 무너지는 차트가 되겠죠. 해외 시장 잠깐 보시겠습니다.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종합지수가 지금 일 퍼센트 넘게 지금 상승을 하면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비트코인도 십육 점 팔 케이까지 찍었다가 다시 이제 십칠 점 이 케이 부근까지 올라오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좋은 흐름을 보고 있지만 오늘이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열 시 반, 열 시 반에 지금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할 예정입니다. 현재 예측은 칠 점 삼이긴 하지만 칠 점 삼보다 높게 나오거나 높게 나오게 된다면은 하락, 그리고 조금 더 낮게 나온다고 하면은 조금 이제 또 더 이제 탄력을 받아서 상승할 수 있는 여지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씨피아이 발표 지수랑 이제 금리 결정이 있는데요. 에프오엠씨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 소비자 물가 지수가 조금 낮게 나오고 에프오엠씨는 지금 현재 영 점 오 비피, 그러니까 오십 비피가 올라가는 상승을 예정, 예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상당히 많이 그냥 거의 확정적이라고 볼 수 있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씨피아이 지수 발표가 조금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비트코인 시황 지금 잠시 알려드리면 현재 주봉의 오일선을 맞고 지금 현재 십칠 점 일 케이, 십칠 점 이 케이 부근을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CPI 지수가 발표가 있는 날이기 때문에 있는 날이기 때문에 현재 더 내려가서 이 매물대의 끝인 십육 점 사 케이 그리고 이 에프티엑스 사태의 바닥부터 지금 현재 상승분의 피보나치 영 점 오, 영 점 오 부근을 합쳐서 지금 십육 점 사 케이를 여기를 깨게 된다면 리스크 관리를 하시고, 그리고 전 고점인 십칠 점 사 케이 여기를 비벼주고 봉 마감한다고 하면은 이제 십팔 점 일 케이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CPI 발표 때는 항상 예측 매매 말고 대응 매매로 진행을 하시고, 그리고 철저한 stop loss, 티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건승할 빕니다.